머리로 깨닫고 가슴으로 느끼는 교육을 하는 장애인식 개선 교육 전문 강사 김은주입니다. 저는 교육 대상자의 눈높이에 맞춘 사례 중심의 강의를 통해 형식적인 전달이 아닌 마음에 닿는 인식 개선을 이끌어냅니다. 장애에 대한 정보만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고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장애 감수성을 키워가는 울림 있는 강의를 목표로 합니다. 밝고 따뜻한 에너지로 듣는 이의 기분까지 환하게 만들고 공감과 실천의 씨앗을 심고 머리가 아닌 마음으로 느끼고 행동으로 이어지는 진짜 변화를 이끌어내는 강의. 그것이 제가 전하고 싶은 진심입니다. 변화의 시작이 되는 강의를 원하신다면 지금 신청해 주세요.